Protecting group. 요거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폴리머 디자인은 대부분이 이제 아크릴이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제 PHS, polyhydroxy styrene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아크릴 같은 경우는 이제 고분자 backbone에 일단은 그 COOH가 많고요. 지금 요 COOH carboxylic acid를 protecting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protecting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다양한 지금 protecting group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서 지금 carboxylic acid를 tertiary butyl로 protecting 한 거, 그 다음에 이제 isonorbornyl, 요게 바로 norbornyl인데요. 요게 isonorbornyl로 protecting 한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adamantyl이라고 하는데 adamantyl로 이제 protecting 한 거, 이걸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 여러분들 일단 이쪽 세계에서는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protecting group이니까 tertiary butyl, 그 다음에 norbornyl, 그 다음에 adamantyl 일단 머릿속에 조금 집어넣으시고요. 그 밖에도 이제 lactone이라고 하는, lactone이라는 거는 여러분 그 cyclic ester를 lactone이라고 부르는데, 요거 보면 지금 cyclic 화합물인데 지금 에스터 구조를 갖고 있죠. 요런 걸 우리들은 lactone이라고 합니다. 요런 lactone, 요것도 lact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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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ctone도 이제 부분적으로 일단은 protecting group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예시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oxygen, carbon, oxygen, 요거 보이죠? OCO, 요것도 지금 보면 oxygen, carbon, oxygen, 요것도 요거, 요런 것들을 지금 보통 보면 우리가 아세탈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세탈. 지금 요 아세탈도 지금 이제 protecting group의 이제 chemistry로 이제 사용되고 있는 그런 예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tertiary alkyl이건 lactone이건 아세탈이건 요거는 바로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H 플러스를 만나게 되면은 일단은 전부 다 deprotecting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광에 의해서 PEG가 분해가 돼서 proton을 내놓고요. 그 proton에 의해서 지금 전부 다 deprotecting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그룹들이 바로 tertiary alkyl, lactone, 아세탈. 요게 있다는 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거는 한번 계속해서 제가 이제 설명했던 거를 이제 글로 표현한 건데요. 요거 한번 저거 한번 읽어볼까요? 용해 억제형 메커니즘을 가지는 novolac 수지를 사용한 G라인, I라인 photoresist는 수백 나노 크기의 이제 패턴을 형성할 수 있으며 현재도 디스플레이 패턴 형성용 재료로 사용 중이다. 일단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그 novolac 수지, novolac 수지는 지금 보면은 바로 이제 페놀과 이제 포름알데히드를 갖고 만든 이런 페놀 수지의 그런 걸 지금 의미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 페놀 수지는 지금 일단은 반도체 쪽에서는 사실은 좀 오래된 기술이죠. 왜냐하면은 이미 지금 이제 ArF 그 다음에 이제 EUV까지 왔기 때문에, 그래서 G라인, I라인용 photoresist는 바로 이제 이런 novolac계 수지를 썼었는데 반도체 쪽에서는 좀 old 기술이고요. 하지만 지금 디스플레이 쪽에서 TFT를 만들 때는 아직도 요 기술을 쓰고 있습니다. G라인, I라인. 그래서 이제 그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novolac계 수지를 이용한 이 고분자를 이용해서 만드는 PR은 앞에 제가 one component, two component 그때 용해 억제형 메커니즘을 가진 one component 시스템에 해당되는 그 내용입니다. 그걸 이제 글로 이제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학 증폭형 메커니즘, 이건 이제 CAR, CAR가 되는 거겠죠. CAR형 이제 KRF photoresist는 PHX, polyhydroxystyrene, 일단 고분자 backbone에 이렇게 페놀기를 갖고 있는 그 수지를 사용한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ARF resist는 아크릴계 또는 노보넨계 유도체 수지를 사용한다. 요게 이제 핵심이 되는 거고요. 그 밖에 이제 지금 이제 뭐 삼성이나 이런 데서 열심히 하고 있는 거가 바로 이제 EUV resist를 하고 있죠. R&D. 그래서 이제 20나노미터 이하의 패턴 형성에 사용되고 있는 EUV resist는 지금 이제 다양하게 지금 접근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직 뭐가 이제 EUV형, 이미 지금 이제 I라인형 photoresist는 이제 고분자 바인더가 novolac이다. 그 다음에 이제 KRF는 PHS다, ARF는 아크릴이다 딱 이렇게 정해져 있지만 EUV용 resist는 지금 다양하게 지금 고분자 바인더가 이렇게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명확하지 않고 다양한 수지가 검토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KRF에 사용했던 PH 수지, 그 다음에 아크릴계 수지 또는 뭐 분자 레벨의 어떤 resist, 그 다음에 이제 PEG가 붙어 있는 바운드 수지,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지금 검토하고 있다. 그 내용을 이제 여기 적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 그림 같은 경우는 여러분 지금 보면은 지금 뭐 설명한 건데요. 일단은 용해 억제형 이러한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G라인, I라인이 이제 85년부터 한 95년 사이에 이때 많이 쓰였던 기술이고요. 그때에 일단은 그 패턴의 resolution은 한 500나노미터 수준이고요. 그때 사용한 고분자 바인더는 novolac이고, 그래서 보통 이제 novolac resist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95년부터 지금까지는 쭉 온 거가 바로 chemically amplified resist, 우리가 지금 CAR라고 하는 거죠. CAR로 접근을 했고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바로 이제 Deep UV, DUV를 사용한 시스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 KRF를 먼저 시작을 했고요. KRF 같은 경우가 이제 그때 사용했던 수지는 PHS, polyhydroxystyrene이 되는 거고요. 요 그림이죠.
그 다음에 이제 ArF 타입이, 그러니까 KrF 갖고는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ArF로 넘어가는 거죠. ArF 같은 경우도 보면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 ArF litho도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드라이 시스템의 dry ArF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immersion, 함침 ArF로 나눠집니다. 지금 뭐냐면 여기서 함침이라는 거는 이제 물에 이제 그 렌즈하고 그다음에 웨이퍼를 함침시켜 놓은 immersion 상태에서 이제 litho 공정을 한다 그래갖고 immersion litho라고 하는데, 일단은 ArF를 일단 두 가지로 나눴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KrF는 PHS가 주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ArF 쪽에서는 주로 이제 아크릴 backbone이고, 그 다음에 앞에서 얘기했지만 alicyclic. Alicyclic이란 말은 aliphatic cyclic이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즉 cyclic이면서 aliphatic. 조금 전에 여러분들 이런 것들이죠. 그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cyclic인데 aliphatic이면서, 그러니까 즉 aromatic을 안 한다는 거죠. 벤젠 구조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cyclic이면서 이와 같이 aliphatic, cyclic이면서 aliphatic, 그런 의미가 바로 alicyclic인데, 일단은 그 ArF 쪽에서 고분자를 디자인할 때는 일단은 아크릴 backbone에 alicyclic 어떤 그 단위 구조가 들어가 있는 이런 바인더가 주로 많이 사용됐다. 이런 그런 의미고요. 그 다음에 이제 EUV 같은 경우는 지금 다양하게 지금 접근하고 있다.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것도 지금 보면은 이제 폴리머 디자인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요게 지금 resolution이 지금 줄어드는 걸 보여주고 있죠. Patterning이 지금 이제 패턴 사이즈가 줄어드는 걸 보고 있고요. 요거는 지금 연도고요. 일단은 그 초기에는 이제 contact print, 초기에는 지금 보면은 마스크하고 이제 PR 코팅막을 딱 접촉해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일단 그게 바로 이제 contact printing이죠. 일단 여러분들 그 저 마스크하고 일단은 그 PR 코팅면하고의 그 위치에 따라 갖고 contact 타입, 그 다음에 이제 proximity 타입, 그 다음에 이제 projection 타입으로 나온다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요거는 지금 초기에 그 contact print time에 사용됐던 이런 기술을 지금 여기 이제 기록되어 있고요. 그때는 일단은 그 cyclize된 rubber 구조의 이런 화합물이 일단 채택돼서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순서가 일단 G 라인이 있고요. G 라인은 이제 436 나노미터, 그 다음에 I 라인은 365 나노미터. 일단 G 라인하고 I 라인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용해 억제형 메커니즘에 의해서 작동되고요. 그때는 바로 DNQ, DNQ가 바로 이제 그 PEG에 해당되는 거죠. PAC, Photo Active Compound. PAC라고 하는 이제 광 감응제하고 그 다음에 수지는 novolac 수지를 사용해서 G라인하고 I라인의 바인더로 사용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이제 그 KrF가 있죠. 248 나노미터를 사용하는 KrF가 있는데, KrF 같은 경우에서는 계속된 얘기지만 PHS, polyhydroxystyrene을 이제 주로 사용했고요. 일단 그 polyhydroxystyrene은 이와 같이 패널 구조가 있는데 패널 구조를 blocking을 시켰죠. Blocking을 시켰는데 그때 사용한 구조가 이거 저거 한번 읽어볼까요? 이게 바로 tertiary butyl, tertiary butoxy carbonyl. 그래서 바로 이제 TBAC이 되는 겁니다. TBAC으로 blocking 되어 있는 PHS를 KrF 때는 이제 사용한 거고요. 그 다음에 ArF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은 그 두 가지로 나눠진다 그랬죠. ArF 같은 경우는 이제 dry ArF가 있고요. Dry ArF는 일단 193 나노미터의 일단 빛을 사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rF immersion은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물에 함침된 상태에서 리스 공정을 수행하는 건데, 일단은 그때 사용된 그 파장은 한 134 나노미터 정도가 되는 겁니다. 일단은 그 ArF 쪽에 사용되고 있는 그런 그 재료들은 일단은 그 고분자 backbone은 이제 아크릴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크릴의 일단은 backbone의 functional group에는 이와 같이 alicyclic, 그러니까 aliphatic이면서 cyclic 이런 관능기를 갖고 있는 재료들이 이제 사용됐다는 거가 이제 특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바인더에 대한 내용을 좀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hotoresist에서의 이제 바인더의 역할, 그 다음에 이제 상세 내용들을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로 이렇게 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G라인, I라인, 그 다음에 KrF, ArF, 그 다음에 이제 차세대, 이런 PR에 대해서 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